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저녁에 공부할 내용은 현무경 상편 도수장 천지 성경신 허령부 부 안에는 무이구곡이라고 되어 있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지 성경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수장의 첫머리로 나온 글이 이 천지 성경신이며 도수장 총 글자 수가 후천 용담도우 54 도수와 같은 글자 수로 맞추어 놓으셨으며 선천 천존시대 하도와 지존시대 낙서는 천지에서 인간을 정성을 다해 영물과 성인을 출현시켜서 성장시켜 왔으니 후천 인존시대에는 인간이 천지에서 독립됨으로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승격이 되어 완성된 세상이 이루어지니 자식이 천지를 부모로 봉양해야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인중천지가 되는 과정이 이 천간, 지지, 팔괘에서 선천에서 후천으로 음의 세상으로 변화를 하여 선천 양시대가 다하고 후천 음시대로 전환을 하니, 먼저 천간에서 살펴보면 낙서의 중앙은 무가 있었고 용담의 중앙은 기가 들어왔는데, 이 기는 인간의 자성으로 표현하니 기 중앙은 곧 사람이 중심이 된다는 뜻이며, 지지에서는 선천 좌우의 천축 자리에 사람의 축인 사회가 들어가니 천지가 사람에게 예속되게 되므로 주권이 인간에게 넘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낙서의 용담의 두 개의 역에서 보면은 낙서의 육건천 자리에서 천진 교권으로 아버지의 권한을 장남에게 집권 대승이 넘겨져서 이로부터 천지가 부모로 승격이 되는데, 이 과정이 이루어지는 시기는 1989년 3월 16일 황극력이 이루어진 시각에서 선천의 모든 것이 인간인 자식에게 주권과 살림이 인수인계가 되었으나 단 한 가지를 이어받지 못한 것은 천주님의 인감도장의 결제권입니다. 현재 우리는 천지님의 현무경은 이어받았으나 결제를 받지 못한 상태로서 용사를 할 수가 없으니 많은 수련을 쌓아서 천지의 권한 대응의 능력자가 완성되면 해인의 용사권이 우리에게 넘어올 것입니다. 천지 성경신은 선천에는 인의 예지신을 5가지 오덕으로 행해왔으나 후천에는 천은 북방, 진은 남방, 성은 동방, 경은 서방, 신은 중앙으로 배치되어 오방위가 천지 성경신으로 정의가 되니 천지의 축과 인간인 사회의 축이 동일한 자리에서 동격으로 이루어지는 시대가 왔으니 천지인신이 같이 공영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허령부는 현무경이 성편되기 전에 세상에 선을 보였던 부로서 무신년 108절에서 하루는 술객이 이르거늘 천주 허령부를 그려 보이시며 가라사대 이제 동양이 서양으로 떠 넘어가는데 공부하는 자들이 이 일을 바로 잡으려는 자가 없으니 어찌 한심치 아니하리요. 그대는 부질없이 떠돌지 말고 나와 함께 이 일을 공부 들음이 어떠하노. 그 술객이 놀래어 가로되 나는 그러한 능력이 없나이다 하니 천주 그 무능함을 꾸짖어 쫓으시니라. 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면 서양이 물질주의 사상이 동양보다 압도적으로 월등해서 동양은 서양에게 짓눌려서 동양의 세력이 약해져 있으니 천주님께서는 술객에게 허령부를 그려 보이시며 물질 문명을 압도할 수 있는 정신 문명을 키워서 세상을 바로 잡으려 하시는데 술객은 그러한 능력이 없다고 하니 선천 세상을 점치는 점술가로서는 아무 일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으로 무능함을 꾸짖어서 쫓으신 것입니다. 현무경 도수장에서 허령부, 지각부, 신명부를 그려서 현무경을 짜 놓으신 것은 하도 낙서 용담도가 후천에는 완성을 이루어 형상으로 드러난 것이며 허령부, 지각부, 신명부 이 세 개의 부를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은 인간이 선불유 기운을 통합해서 선세계를 왕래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신 것으로 이 통로가 바로 삼무이구곡인 것입니다. 이 부는 현무경 법을 받을 때에 불지 형체 득제법으로 제일 먼저 도를 받는 절차로서 득체부 내용을 살펴보면 첫머리에서 심령신대 해부를 치는데 해부는 사람의 마음과 영과 신이 사는 집이라고 글머리가 되어 있으니 이 해부를 치면은 내 마음과 영과 신이 동시에 천지간의 작동이 일어난다는 것이며, 허령부를 치면은 내 마음이 대우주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지각부를 치면은 내 마음이 천지의 이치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신명부를 치면은 천지인의 도가 내 마음에서 통하게 된 부이니 내 자신은 모르고 있지만 내 몸속에 그 마음이란 자체는 선세계의 통로를 항상 왕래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지공사 기유년 13절을 보면은 도전의 야, 천계의 자, 철한, 천하, 허령으로서 도가 밤에 전하여지고 하늘은 자시에 열리니 좌우묘유로 천체의 사정이 체가 되어 운행한다는 것이고, 또 1월이 순환하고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는 우주 공간에서 일월성이 운행하니 이것을 허령이라 하신 것이고, 허령부는 하늘의 순환 법칙의 운행 궤도를 부로서 나타내시어 인간에게 전해주신 것입니다. 천의 사정은 좌우묘유로서 선분류 중 선에 해당이 되는데, 좌오를 천지중정이라고 하고 묘유를 일월지 도로라고 하니, 후천에는 세수가 유정월과 묘7월로 나오니 1월의 행로가 바로 행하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무위구곡을 부 안에 써 놓으셨는데, 무위구곡이란 것은 무위는 빼어나다는 뜻으로 허령부, 지각부, 신명부가 무위의 형상을 갖추고 세상에 나온 것이며, 구곡은 구궁을 굽어서 돌아간다는 뜻인데, 삼무위구곡이 복중 80년 기간에 황국수 81자를 완성시켜서 윤을 다 떨어버리고 세상에 드러내야 하므로 삼무위구곡이 구궁을 이루어서 구회를 돌아 구구 81년째에 복중에서 황국수의 종년에 종지부를 찍고 후천 세상을 열어주니 여기서부터 황극 세상으로 후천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